드디어 내일은 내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야. 늘 그렇듯 크리스마스인 내일은 친구들을 초대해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해야지. 흠, 너무 신나. 음, 내일 파티에는 무슨 옷을 입을까? 아, 기분 전환할 겸 쇼핑이나 가야지. 쇼핑 갈 거니까 차 대기시키세요.
네, 아가씨.
내일 친구들이 크리스마스 파티에 올 거니까 친구들에게 줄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야지. 일단 친구들이 총 다섯 명 온다고 했으니까 명품 패딩 다섯 개랑 최신형 아이폰 다섯 개 각각 구매해서 포장해주세요.
네, 아가씨.
선물 준비는 끝났고 난 미용실이나 가야지. 야, 내일 크리스마스인데 만나서 놀래? <laughs> 그래, 바이! 내일 봐! 우와, 트리 이쁘다. 엄마, 저도 트리 꾸밀래요. <laughs> 그래, 예쁘게 꾸며보자. 이차! <laughs> 우와, 우리 집 이쁘다. <laughs> 내일이 크리스마스인데 나도 트리도 만들고 싶고 친구들이랑 파티도 하고 싶은데 에휴, 아. 어? 좋은 생각이 났다! 이 나무로 트리를 만들어야지. <laughs> 트리에 올릴 장식은 내가 그림으로 그려야지. <laughs> 완성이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 올해 크리스마스는 엄마가 일 가지 않고 저와 함께 보내는 게 제 소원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어우, 경사스러운 날이야.
자, 엄마의 크리스마스 선물이야.
라파도 선물.
우와, 고맙습니다.
<laughs> 어, 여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어서 파리에 가봐야 하잖아요.
어이쿠. 어, my baby. 지금부터 맘이랑 파더는 어른들끼리 하는 파티에 가야 해요. 어,
아, 네, 괜찮아요. 저도 어차피 친구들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 재밌게 놀도록 하렴. 허니, 가요.
어, 그래, 파티.
나도 선물.
이건 우리의 선물이야.
이건 우리의 선물이야. 이미 내가 다 갖고 있는 거겠지만 고마워. 메이드.
네, 아가씨, 가져가겠습니다.
자, 이건 내가 너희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야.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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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맛있는 음식들 좀 준비해 주실래요?
네, 아가씨, 지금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아, 짜증나. 나 이번 달 용돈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 아, 부럽다. 난 오십만 원. 우리 집 완전 거지. 허, 오늘 엄마 아빠도 너무 하신다. 근데 우리 엄마 아빠도 만만치 않아. 나 칠십오만 원.
난 이번 달 용돈 삼백.
음, 음, 아, 잘 잤다. 어제 너무 기대돼가지고 거실에서 잠들어버렸네. 우와, 밤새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두고 가셨어. 우와, 내가 갖고 싶었던 주방놀이 세트잖아. 대박! <laughs> 너무 좋아. <laughs> 여보세요? 야, 오늘 노는 거 아니었지? 오늘 애들이랑 돈 모아서 케이크 먹으러 가자. 콜? <laughs> 그래. 엄마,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laughs> 그래, 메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 선물은 마음에 드니?
네, 완전요. <laughs> 엄마, 저 친구들이랑 놀다 올게요.
그래, 이따 아빠 오시면 맛있는 거 먹을 거니까 일찍 들어와야 한다.
아싸! 엄마, 엄마, 그럼 저 이따가 치킨, 피자, 떡볶이, 어, 갈비까지 전부 다요.
<laughs> 뭐? 그렇게 많이? 알았어. 오늘은 크리스마스니까.
음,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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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이야! 말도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항상 선물을 안 주셨었는데. 우와, 인형이다. 너무 예뻐. <laughs> 곰돌아, 너 친구 생겼다.
착한 아이니까 선물을 줬어요.
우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가 정말 계셨어.
그럼요, 그럼요. 힘들어도 힘내야 한다, 아가야.
네? <laughs> 저 안 힘들어요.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도 오셨는걸요. 오늘도 엄마는 일하러 가셨겠지? 엄마한테도 산타 할아버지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참! 산타 할아버지, 하늘나라에 계시는 아빠에게도 제 선물 전달해주세요. 어제 만들었어요.
에, 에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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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사실은 말이야. 산타 할아버지가 아빠도 모시고 왔어요.
우와, 산타 할아버지 최고예요.
<laughs>
이리 오렴, 우리 딸. 아빠가 많이 보고 싶었어.
아, 아빠!
아빠, 저 이렇게 예쁜 인형도 산타 할아버지가 주셨어요.
그래, 예쁘구나. 우리 딸 안 본 사이에 많이도 컸구나.
아빠, 너무 보고 싶었어요. 사랑해요. <laughs> 음, 음, 아, 아빠, 보고 싶었어요. 음, 산타 할아버지, 저희 아빠 멋있죠.
딸, 메리 크리스마스. 어, 아직 자고 있네.
어머,
트리 너무 예쁘게 만들었네. 아빠가 보고 싶구나. 엄마도 너무 보고 싶단다.
어, 엄마, 오늘 일 안 가셨어요?
<laughs> 일어났니? 오늘은 크리스마스잖니. 엄마가 깨운 거 아니니?
엄마, 아빠랑 산타 할아버지가 집에 왔었어요. 엄마도 보셨어야 했는데. 산타 할아버지께 엄마랑 크리스마스 함께 보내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는데 산타 할아버지가 소원을 들어주셨어요. <laughs>
그래, 우리 딸. 우리 딸 엄마가 너무 사랑해. 오늘은 케이크도 먹자. 엄마가 사왔어. <laughs>
우와, 이렇게 비싼 음식을 맛있겠다. 이번 크리스마스는 정말 행복해요. <laughs>
여러분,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셨나요? 리틀토이즈의 크리스마스는 좀 특별한 크리스마스였어요. 와니님이 최근에 힘든 일이 있으셔서 펑펑 울기도 하면서 슬픈 시간들을 보내고 계셨거든요. 저는 계속 위로를 해드렸고 와니님은 다시 힘을 내려고 노력을 하셨죠. 그러다가 이번 크리스마스에 와니님께서 제게 막 고맙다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예전처럼 다시 웃게 됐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번 크리스마스가 참 의미 있는 크리스마스였어요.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는 무슨 일이 있었나요? 리틀토이즈에게 여러분들의 크리스마스에 있었던 일을 댓글로 말해주세요. 안녕!